자, 다음 곡선의 접선 중 기울기가 최소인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y는 f'(a) x-a 플러스 fa 접선의 방정식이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접점, 기울기, 외부점 중에 힌트 하나가 주어져 있을 건데 기울기에 대한 힌트가 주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기울기가 최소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기울기에 대한 힌트니까 f'a에 대한 거다라는 거고요. 그럼 일단 먼저 미분을 하고요. 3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8입니다. 이제 여기다가 a 넣어주시면은 x가 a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된다라는 거죠. 자, 근데 얘가 최소가 돼야 된다랍니다. 자, 그러면 2차식의 최소는 어떻게 구하냐? 표준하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X a제곱의 계수로 묶어주시고 완전제곱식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그럼 마이너스 3이 빠져나올 거니까 마이너스 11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가 뭐냐? 얘가 이제 f'a다. f'a가 뭐냐? X가 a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다라는 거죠. 얘가 기울기예요. 근데 얘가 a가 마이너스 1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11이 된다는 거죠. 근데 얘가 뭐다? 기울기다. 그러니까 기울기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11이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될 수 있는 값 중에 가장 작은 값이 마이너스 11이다 라는 거고요. 그때 a가 마이너스 1인 거니까 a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어주시게 되면 기울기가 가장 작은 접선 중에서 기울기가 가장 작은 접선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f-1만 구하시면 되겠죠. 마이너스 1 넣으시면은 마이너스 1 플러스 3 플러스 8 마이너스 5고요. 계산을 하시면은 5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접선의 방정식은 마이너스 11 x 마이너스 11 플러스 5인 거니까 마이너스 6이 접선 중에서 기울기가 가장 작은 접선의 방정식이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